전도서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느니라. 우매자는 길에 행할 때도 지혜가 결핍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의 우매한 것을 말을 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순이 큰 허물을 경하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 곧 주권자에게서 나는 허물인 듯 한 것을 보았노니 우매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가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방백들은 종처럼 땅에 걸어 다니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을 떠내는 자는 그로 인하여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인하여 위험을 당하리라. 무딘 철 연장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방수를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무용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저는 전도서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을 본문으로 지금 마음이 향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가진 성경 그리고 영어 성경 마찬가지로 성경에 보면 장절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성경이 처음 기록되고 그것이 필사본으로 계속 이렇게 전달되며 전달될 때는 장절이 없었습니다. 그냥 통으로 있었습니다. 마태복음이면 마태가 쓴 복음서 통으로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육 세기 중반, 천오백 년대 중반에 프랑스의 인쇄업자 스테파누스란 사람이 성경에 장절을 넣어서 그렇게 신약 성경을 인쇄하여 출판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성경을 찾기 쉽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참 감사하지요. 그런데 때로는 이것이 말씀의 흐름을 방해하는 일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오늘 본문 말씀인 전도서 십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이 십 장 일 절, 그러니까 십 장이 일 절부터 시작하는 말씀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말씀은 바로 앞에 놓는 어제 본문 전도서 구 장 십팔 절 말씀과 연결되어 그렇게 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보면 한 죄인이 많은 선을 폐괴케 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악에 의하여서 많은 선들이, 그리고 공동체의 그 선한 삶이 완전히 무너지고 무질서하게 된다. 그 작은 영향 하나가 얼마나 더군다나 악영향이 무서운 결과를 나타내는가를 표현하는 말씀이 한 죄인이 많은 선을 폐괴케 하느니라. 이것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훨씬 더 선명하게 듣는 사람들의 그 의미를 전달할까 해서 전도자가 표현한 것이 뭐냐? 십 장 일 절에 죽은 파리 한 마리가 향기름을 완전히 악취나게 한다라는 그러한 비유를 든 것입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를 나게 한다? 얼핏 보면 이해가 잘 갈 수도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리나 벌레 한 마리가 날아가다가 향기름, 향유, 향수 이러한 데 빠져서 죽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솔직히 악취보다는 여전히 그 향기름의 그 향이 그대로 보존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죽은 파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파리 한 마리가 거기에 빠져 죽을 것 같고 향기름을 악취나게 한다는 뜻이 아니라 사실은 바로 죽음을 일으키는, 바로 독성을 일으키는 파리 혹은 곤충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파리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똥파리란 것들. 이것은 어떤 배설물이라든지 어떤 오염물질에 앉아서 거기에다가 입을 댑니다. 그리고 날아와서 그 오염물질이 묻은 그 발을 또 다른 밥이라든지 사람의 몸이라든지 여러 곳에 대고 또 그렇게 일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 파리의 다리에 묻은, 발에 묻은 그 오염물질이 그렇게 전염을 전달함으로 말미암아 사실은 독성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리에 의해서 음식이 부패되고 어떠한 아주 귀한 물질이 변질을 일으키고 마침내 악취를 일으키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어리석은 생각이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악한 영향력을 미치는가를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구 절에서 바로 이것을 누룩을 가지고 설명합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졌니라. 예수님도 그러죠. 누룩 한 조각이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한다. 하나님 나라가 정말 작은 어떠한 소수의 믿음의 성도들의 헌신과 복음의 그 역사를 통하여서 놀랍게 확장되고 커져간다는 좋은 의도로도 쓰이지만 누룩이란 것은 변질을 일으킵니다. 누룩이 들어가면 밀가루를 그리고 반죽을 변질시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의 부정적인 의미로 적은 누룩 한 덩어리가 온 덩어리 전체를 그렇게 완전히 퍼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 정도는 괜찮아 라고 했던 것 하나가 공동체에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늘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자신의 행위 하나에 어떠한 향기가 나는지, 우리의 행위 생각 하나를 통하여서 세상의 악취가 풍기는지, 아니면 우리 한 사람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전도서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오른편과 왼편은 방향이나 위치로서 오른쪽, 왼쪽을 뜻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적인 개념에 있어서 오른편은 언제나 바른 것, 옳은 것을 뜻합니다. 반면에 왼편은 조금 부정적으로 쓰여져서 그릇된 길, 잘못된 길, 정도에서 벗어난 길을 그렇게 의미합니다. 지혜자가 누구입니까? 지혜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지혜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다라는 말씀의 뜻입니다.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세상적 관점에서는 돌아가는 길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손해가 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손해가 되기 때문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가? 그렇다면 그것이 손해가 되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에게 목숨을 요구하는 일이 될지라도 내가 주께 받은 사명, 곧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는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고백하며 가는 길, 이것이 바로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편에 있다는 말씀의 뜻입니다. 반면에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다는 것, 여기에 그릇된 길, 항상 제가 그릇된 길, 뭐 악한 길, 이러한 표현을 일차적으로는 윤리도덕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접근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매자의 마음이 왼편에 있다, 그릇된 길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라는 그러한 바른 판단 위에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얼마나 나에게 유익하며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인가, 철두철미하게 모든 것의 중심이 자신이 되어서 내린 결정이 바로 왼편의 마음을 두는 것이요, 그것이 성경적인 의미에서 그릇된 길이요 정도를 벗어난 길이란 말씀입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나누면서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바로 위의 것을 찾으라. 그리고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라고 표현했습니다. 위의 것에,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에, 위의 것을 생각하라. 이 말은 전적으로 거기에 마음을 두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는 곳에 <clears throat> 우리의 눈길이 쏠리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눈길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발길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두는 것에 오직 집중하고 다른 것은 쳐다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찾으라 생각하라는 말씀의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연스럽게 내 마음이, 내 눈길이 향하는 곳 어디인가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른편인가 아니면 왼편인가 여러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십 장 사 절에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순이 큰 허물을 경하게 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주권자는 하나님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한 나라의 룰러, 통치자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통치자가 분을 발하면 자리를 떠나지 말고 공순하라는 것입니다. 자리를 떠난다는 것은 통치자의 책망과 그 질책에 대하여 받지 못하겠다, 거부의 표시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조금 부담스러워 보이고 때로는 조금 억울하게 보일지라도 분명히 나중에 그것이 드러날 것을 알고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면서 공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순이란 것은 잠잠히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큰 허물을 가볍게 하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살다 보면 정말 어떤 의미에서 속상하고 억울하고 견디기 힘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감정은 말합니다. 야, 던져버려라. 그 자리 벗어버려라. 감정적인 충동을 받으면 그 즉시로 얼마나 시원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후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제가 손인식 목사님, 제 스승님이신 손인식 목사님 이야기를 한 번씩 합니다만, 그분이 언제나 우리 목회자들한테 하는 말이 울컥할 때 꿀꺽하고 삼켜라. 그러면 이긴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울컥하지요? 그때 확 쏟아내면 안 됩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주님 의지하고 울컥하면 울컥하고 삼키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십니다. 항상 그것이 맞더라고요. 세상을 살다 보면 오늘 잠언에 있는 것처럼 거꾸로 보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야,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우매자가 크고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 여기 부자라는 것은 물질적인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부자, 바로 지혜자를 뜻합니다. 정상적이라면 우매하고 어리석은 자는 낮춰져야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 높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거꾸로 뒤죽박죽 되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좋은 말을 타고 어떤 의미에서 높은 관직에 있는 방백은 오히려 걸어다니는 이 말도 안 되는 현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잠언에도 그런 말씀이 있지요. 바로 그때 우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내가 의롭게 살면 뭐하냐, 내가 정직하게 살면 뭐하냐, 세상이 이렇게 뒤죽박죽 거꾸로 가는데, 그러한 일에 대하여서 원통하며 분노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것을 부러워하는 눈길을 보내게 되고 자신도 모르기에 거기에 바로 휩싸여가는 그러한 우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한번 바라보면서 주께서 우리의 의를 정오의 해, 해같이, 정오의 해같이 빛나게 하실 그날이 있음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오른편의 마음을 두고 바른 길 걸어가고 주와 동행하는 그러한 것이 진정 복된 성도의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삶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도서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작은 것 하나, 우리가 쉽게 무시할 수 있는 그 작은 것 하나가 마치 작은 누룩 덩어리 하나가 덩어리 전체를 완전히 변질시키는 것처럼 그 작은 죄악 하나, 생각 하나가 공동체 전체에 어마어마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안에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나 자신 한 사람의 그러한 마음속에 잘못된 것이 우리 공동체 전체에 잘못된 큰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자신을 살피고 자신을 절제하고 자신을 말씀 앞에 처복죽시키는 것이 바로 공동체를 위한 유의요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일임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냄새가 나는지, 세상에 악취가 나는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지 하나님 항상 살피면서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그 향기가 세상을 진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오른편, 하나님 편, 하나님의 말씀의 편에 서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그 뒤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서 섬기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